안녕하세요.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씨앗을 넣고 밭에 한번 나와 봤어요. 음, 참깨가 잘 올라왔고요. 지금 이렇게 흐린 날 이제 이 부직포를 벗겨주면은 깨가 좋겠죠. 대체로 뭐 이 정도면은 대체로 잘 올라왔어요. 예쁘게 잘 올라왔습니다. 아직 뭐 잘 안 올라온 것도 있는데 요번 비를 맞으면은 다시 늦게서 이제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요즘 이렇게 농작물에 부직포를 덮여주지 않으면은 하나도 얻어 걸릴 수가 없어요. 비둘기가 얼마나 영악한지. 아, 네, 이 정도로 뭐 올라왔으면 대체로 잘 올라왔고요. 여기는 콩을 심었는데, 아, 콩은 지금 이렇게 떡잎이 나왔거든요. 떡잎이 나오고 있고 있는데 아직은 여기는 빗기기가 조금 이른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이렇게 새가 와서 다 따먹었어요. 올라왔는데 따먹고 하나도 없어요. 여기 떼먹은 자리. 부직포를 덮어주지 않으면은 하나도 얻을 수가 없답니다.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덮어놨다가, 콩은 아직 덮어놨다가 비가 오고 난 뒤에 벗겨줘야 되겠습니다.
깨보다 잡초가 먼저, 아이고, 이런 거는 깨보다 잡초가 먼저 올라와 가지고, 이런 거는 어, 풀도 가위로 뿌리만 잘라야 돼. 아이고, 빠른 시일 내에 손을 대야 될 것 같습니다. 풀이 먼저 자리 잡으면, 어! 고구마 싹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어? 깜짝 놀랬네. 우와, 여기도 싹이 보이고 있습니다. 고구마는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땅콩은 성적이 좋지 않아요. 별로 성적이 좋지 않아도 잡초를 제거하고 잘 가꿔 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